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오늘 넥슨 신작 퍼스트 디센던트가 final technical test를 시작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전 베타 테스트는 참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고요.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신작입니다. 한번 플레이 시작해 볼게요.
나는 모든 것을 보았어요. 두 세계의 연결을. 백 년 전 잊고 있었던 선각자의 힘이었어요.
플레이어는 계승자로 플레이를 하게 되는 겁니다.
누가 이번 작전을 맡겠나?
제가 맡겠습니다. 아, 이제 고르는 것 같아요. 어, 냉기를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debuffer라네요.
되는 거 아니야?
수류탄을 이용한 공격을 펼치는 딜러. 어허, 방어인가 봐요. 탱커네요. 음, 그러면 딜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그래픽 진짜 좋아요. 이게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개발된 게임이다 보니까 그래픽이 상당히 좋습니다.
같이 가!
어, 사운드도 아주 좋은데요. 음. 오, 시작했어요.
근데 심장이 어떻게 생긴 줄 알고?
보면 알 거야.
어, 이런 식으로. 어, 일단 들어왔을 때 그래픽이 상당히 좋아요. 와, 이 벽을 표현한 거 보세요. 확실히 이제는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개발된 게임의 그래픽 수준은 정말 뛰어나다라고 밖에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시프트 누르면 뛸 수 있네요. 오, 오, 이 점프를 어떻게 하는 거야?
우와, 이게 뭐야? 왜 이래?
무슨 일이지? 전원 보고 바란다.
야, 너 혼자 가면 어떡해. <laughs> 스페이스로 점프. 아, 스페이스 두 번 누르면 점프, 더블 점프 할 수 있네요. 이런 식으로. Grappling hook도 있죠? 아, 이렇게 빨간색 표시되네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돼요. 오, 이런 식으로.
과거스에게 뺏기면 안 되니까요.
총기 반동은 그렇게 심하진 않네요. 어, 에임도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적들이 죽으면 탄약과 체력 회복제를 떨군다고 하네요. 어, 컨트롤 키를 누르면 구르기도 있었네요. 어, 재밌다. 이런 식으로. 이번 총은 뭐죠? 오, 스나이퍼. 일단은 이런 식으로. 아, 제가 진짜 스나이퍼를 엄청 잘했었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좀 잘 안 되네요. 큐 씨 브이 제트 Q 이거고 V가 당기는 거였죠?
그게 바로 당신의 진정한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와우. 아우, 좋습니다.
칼을?
오, 오, 센데요?
와우. 일단 탭키를 눌러서 여기를
한번 해보자 이거지?
우 피하는 거 좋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Z 로봇팔로 바꿔서 오, 이제 사람들이 있는 구역으로 왔네요. 음. 아, 큰 지역이 아홉 개 지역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작할 때는 여기 알비온과 킨스턴만 열려 있는 것 같고요. 루트슈터 장르로 알고 있는데 엠엠오하고도 합쳐져 있는 느낌입니다. 아, 다른 플레이어 같이 할 수 있나 보네요. 이런 식으로
뭐?
전수소총을 한번 바꿔보면 되겠죠?
그럼 우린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아, 디피에스 훨씬 좋네요.
너희는 레시브를 사용할 수 없잖아.
이걸로 바꾸라는 거죠. 이렇게 바꾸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총기 이런 식으로 총기 발사 속도나 이런 것들을 다 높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누가 날 치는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야야야. 아, 이게 코드 되는 게 아니구나. 아, 무기도 이렇게 얻을 수 있네. 금전이 사냥캐. 아우, 이참 좋아요. 어디로 가면 되지? 헤드샷. 뭐야 뭐야 뭐야. 이 새끼들이요. 어디서 쏘는 거야? 저 위에 있나 보네요. 아, 여기네. 오우, 씨. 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저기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좋아요. 아하, 여기 와서 몹이 계속, 나, 계속 나오네요. 폭탄!